넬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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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넬로. 자, 여러분들, 입양하세요에서 새로운 알이 나왔다고 해가지고 사려고 왔는데, 일단은 확률을 보시면은 일반 30, 특별 25, 희귀 27, 초희귀 15, 전설 3%예요. 이거 3% 어떻게 하지? 어쨌든간 3%를 일단은 하기 위해서 3%를 위해서 하나만 사보도록 할게요. 하나만 사고 일단 이 펫을 좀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부화해요. 자, 75 로벅스. 로벅스는 좀 그렇다. 로벅스가 아니네. 계속 쓰는 거 아니지? 저거 한 번 실패하면은 저거 그거니까. 이건 또 4%네. 이것도 한번 사서 까보도록 하죠. 자, 가자. 레전더리 각인가? 제발. 아, 희귀. 아, 피자. 아, 나 이거
넘어가.
여기 있다. 나도 반짝이. 샤랄라 샤랄랄랄랄랄랄라. 초록색 빛은 없나? 이거밖에 없나요? 빛나는 게? 아, 좋아. 이뻐. 나 완전 이제 다른 사람들이 보기에 완전 고인물처럼 보이겠지? 좋았어. 그리고 원래 펫이 옆에서 이렇게 같이 가나요? 뒤에서 따라오지 않았어? 좀 신기하네요.
넘어가.
구경 좀 해도 되나요? 네, 감사합니다. 아, 구경해도 된대요. 야, 여기 뭐 가족 샤워. 야, 여기서 그냥 하자. <laughs> 저기요, 저 샤워하고 싶은데 화장실 어디에요? 화장실. 화장실. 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좀 샤워 좀 하고 갈게요. 아유, 그 문 닫고. 샤워 좀 하고 갈게요, 저희. <laughs> 야, 집 가자, 집 가자. 됐다. <laughs> 아, 야, 추방당했다, 씨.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자, 여러분들. 준비가 다 됐습니다. 피자를 좀 먹여볼까? 피자를 좀 먹여서 부활을 하도록 할게요. 일단은 나가가지고. 자, 여러분들 갑니다. 자, 먹어. 자, 과연 여러분들 레전더리, 초희귀, 일반, 그 특별함 과연 뭐가 걸릴까요? 과연? 오! 이거 뭐야? 희귀, 아, 희귀, 아, 희귀, 아, 뭐 나쁘진 않는데 뭐, 이, 캔, 뭐, 네. 얘가 훨씬 이쁘네.
넘어가.
아, 그러면 하나만 더 사자. 하나만. 하나만 더 살게요, 여러분들. 하나만 더 사서, 아, 해보자. 안 되겠네. 자, 여러분들 하나만 더 사가지고 일단 목마름 채우고. 목마름 채우고. 자, 여러분들 지금은 이거 왼쪽에 이걸 누르시면은 바로 그냥 펫을 사러 갈 수가 있어요. 초 대박. 자, 이거 한 번 더 사고 가자. 자, 이제 너한테 달렸어. 일단 희귀 하나 나왔거든. 일반 나오면 넌 안 되고 희귀 이상, 초희귀 정도 나와줘야 돼. 특별함 정도. 알았지? 알았지? 뭔 소린지 알지? 그렇게 정도 나와야 돼, 캥거루야. 야, 일로와. I can only make so much of a fuss by myself.
넘어가.
원래 캠핑 가면 돈이 제일 많이 드는 텐데. 야, 나 벽 뚫었는데? 야, 잠깐만. 야, 잠깐만. 야, 이거 뭐야. 야, 됐어. 됐어. 씨, 깜짝이야. 저 뭐야? 알 사라졌어. 알. 자. 에그야, 자. 나도 잘게. 오케이. 자, 이렇게 하면은, 돈이 엄청 많이 벌려요. 한 50원 가까이 벌리기 때문에. 개꿀 이벤트. 캠핑 가는 거 개사기. 개좋죠.
넘어가.
샤워, 샤워. 자, 지금 샤워하면은 이제 나오거든요? 일단 저부터 하고. <clears throat> 가자. 아, 가자. 아, 각이다. 진짜 각이다. 나 뭔가 삘이 좋아. 나 삘이 좋아, 지금. 나 안 보고 있을게. 안 볼게. 나 안 볼게. 나 안 보고 있을게. 나왔어? 나왔어? 했어? 아! 딩고. 고급. 야, 고급 나왔다. 나이스. 고급. 야, 딩고 나왔다. 이거 좋은 건가? 자, 고급 하나 하고 희귀 하나. 근데 이게 원래 그거예요. 그 뭐지? 그거 뭐라 해요? 그거 있잖아. 네. 원래 중복되는 펫도 나오는데 중복 안 되고 고급 하나에 희귀 하나면은 뭐 나쁘지 않다 정도가 되겠습니다. 아, 이거 진짜, 야, 지금 내가 나온 게 특별이잖아. 아, 뭐야, 특별이 더 안 좋은 거네? 고급보다 희귀가 더 좋은 거구나. 아, 그래? 자, 아, 초희귀 정도만 나오죠. 초희귀. 초희귀 정도만 나오면 진짜 너무 좋을 것 같아. 너무 좋을 것 같아, 진짜로. 목말라? 이거 마셔. 자, 하나만 더 샀고, 이게 마지막 제 캥거루 알입니다. 아닌가? 돈을 좀 벌까? 아, 근데 돈 벌기가 너무 힘들어. 입양하세요. 사람이 좀 많던가 해야지. 돈이 없어가지고. 돈이 좀 빨리 벌리면 좋겠어. 막 사람들 막 몇만 원 있던데 그거 어떻게 모아?
이게 뭐야 이거? 화살표 뭐지 이거? 나 저기 안 갈래. GPS 중지. 자, 이 캥거루 가자, 제발. 과연 뭐가 나올까? 좋았어. 자, 이렇게 조금 이렇게 뭔가 기대감을 부풀게 해가지고 좋은 게 나와버리는. 어차피 펫이 많으면은 이제 얼음 펫으로 만들어서 이게 돼요. 그 뭐야, 그 좋아, 뭐야, 그 하는 게 있어. 그 굴다리에서 하는 거, 다리 밑에서 하는 거. 그거 하면 되기 때문에 뭐가 나와도 솔직히 상관은 없어요. 그거 하면 되니까. 아마도. 그 굴다리 밑에 있는 게 얼음 펫이 3개예요? 아니면 똑같은 동물의 얼음 펫이어야 돼요? 나 잘 모르겠네. 자, 제발 나와줘야 되거든요, 이번에는. 이번에는 요 아래서 나와줘야 돼. 초희귀 정도는 나와줘야지 이제 좀 성공적이다. 컨텐츠가 성공적이다라는 거. 제발 나와라. 마시멜로 조금 챙긴 다음에 바로 집 가가지고 마실 것도 좀 대기 타놓고 그렇게 하셔야 좀 빨리 할 수가 있거든요. 근데 이 아이템 좀 렉이 있어. 자꾸 자꾸 벽 뚫어요, 얘가. 좀 이상해. 빠르긴 한데 벽 계속 뚫고 막 그래가지고. 오케이, 마시멜로 좀 얻었고. 넘어가. 야, 날타, 우유, 하트. 저 그거 저 좀 주시면 안 될까요? 네, 죄송합니다. 안 줄 거 알고 있어요. 자, 제발 빨리 나와라. 뭐 마실 거? 아니면 뭐 먹을 거? 빨리 배고픔 말해. 배고픔 말해. 그거 숨기지 말고. 그거 뭐 숨기는 게 죄야, 숨기는 게. 어? 숨기지 말고 솔직하게 말해봐. 뭐가 필요해? 필요한 거 없어? 자, 차. 차도 준비해놨어. 왜 얘도 안 말하냐, 뭐를? 배고프다 말하고, 임마. 어? 목마르다 말하고. 어? 짜식아. 아이, 그 참, 그 말을 해야지, 그거. 어? 그 말 안 하고 숨기면 누가 알아? 말을 해줘야 알지. 어? 근데 진짜 왜 안 나오지, 아무것도? 기다리고 있는데 뭐 아무것도 안 나와. 네. 왜 안 나? 목말라요. 아니, 내가 목마르면 안 되는데? <laughs> 아, 나 말고 저 펫이 목말라줘야 되는데. 내가 목말라 버리네. 자, 제발. 빨리 나와줘. 왜 안 나와주지? 왜 안 나오지?
친구, 아씨, 뭐, 마시고 싶으면 마시고 싶다 말하고, 임마. 어? 좀 솔직하게 표현을 해봐. 왜 안 나와? <laughs> 좀 나와봐. 뭐가 필요한데? 뭐가 필요한지 뭐 안 알려줘. 아, 안 되겠다. 이 빛나는 거 좀 없애야겠다. 이 빛나는 거 뭐예요, 이거? 빛나는 거 어딨어, 얘? 이거 좀 없애. 좀 눈 아파요. 좀 눈 아파서. 샤랄랄라, 샤랄랄라만 해주고. 각이거든요, 여러분들. 아씨. 왜 안 나오지? 왜 목마르다 하고, 왜 아무것도 안 나와? 네온 재료. 이름이 네온 재료야. 오, 야, 뭐야. 여기 뭔가 고인물 집인데? 이렇게 화장 열려있는데 잠겨있다고? 자, 여러분들. 왜 아무것도 안 나오니, 진짜. 어? 예, 레모네이드 10원. 레모네이드 10원. <laughs> 오케이, 2원, 2원, 2달러. 저 진짜 개쓰레기야. 사지 마세요, 이거. 오케이. 아, 내가 배고프면 안 된다니까. 캥거루가 배고파야 된다니까. 아, 진짜. 너무 안 나와주는데? 뭐지? 오, 자자. 자러 가자. 캠핑, 캠핑, 캠핑. 나이스, 캠핑, 나이스. 캠핑이면 이제 바로 가능하죠? 난 또 왜 배고파, 또. 자, 절로 가죠. 쫙 와, 쫙. 빠. 절로 좀 가주시고. 파티 초대장 보기. 꽃잎 평원 치료해드릴게요. 안 아픈데? 자, 알, 너 자. 나는 마시멜로 먹을게. 먹고 자자. 아, 여기 좀 많이, 많이 계시네, 여기. 왜 안 자죠? 뭐지? 오케이, 취침. 와, 저거 깨면 바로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여기서? 부화 바로 되는데? 아, 제발. 아, 제발! 제발 부화 좋은 거. 아, 뭐야, 이거 빛나는 거. 이거 쓰세요. 네, 쓰세요. 자, 여러분들. 하나 남았어요, 하나. 자, 하나 남았고, 지금 캠핑 완료하면은 바로 그냥, 부화 되거든요? 바로 부화 되는데. 안녕하세요, DY3766님. 아!
아, 이거 희귀, 아, 뭐 나쁘진 않은데 사실 희귀 정도면은 뭐 나쁘진 않은데. 하, 오케이, 오케이. 자, 여러분들 오늘 알까기, 캥거루 알까기 해봤는데 총 3개 까가지고 희귀 2개, 고급 하나 얻었습니다. 운도 더럽게 없어가지고 네띠. 네, 그렇네요. 거북이 뭐야? 와, 거북이 이쁘다. 자, 어쨌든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여러분들, 알까기 좀 조심하세요. 돈 버려요. 저처럼. 조심하시고, 기분 좋니? 태어나서 기분 좋아? 너가 레전드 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자, 어쨌든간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고, 기분 좋아? 알았어. 나도 기분 좋아. 너가 태어나서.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